내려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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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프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어떤 분이 제보를 해주셨습니다. 과연 브란즈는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몇가지의 목소리를 낼 수 있을까? 그러면 제보를 해주시고요. 저는 어, 제, 제 이름은요, 할, 할아버지 할수 있을 것 같네요.
넌 falling you.
바로 해보도록 하죠.
운명처럼 너를 폴링 또 나를 부르네 콜링 헤어나올 수 없어 제발 help me.
처음에는 어, 그러면은
내 인연의 끈이 넌지 기다린 네가 맞는지 가슴이 먼저 왜 내려앉는지
처음에는 그러면은 어, 꼬마 목소리, 단순하게 꼬마 목소리. <coughs> 아, 잠시만요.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네가 사는지
꼬마 목소리 하고 제가 영상을 찍을 때는 약간 톤을 올려서 하거든요.
내 안에 숨겨봤던 진실.
오늘 제가 일반 목소리로, 일반 목소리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바랬어.
<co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어, <clears throat> 일반 목소리인데요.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제가 원래부터 이런 목소리라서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브란즈입니다. 이런 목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단순하게 꼬마 목소리.
넌 falling you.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clears throat> 됐죠, 됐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유치원생들.
가슴은 뛰고 있어 여전히 널 보고 있어 자꾸만 숨이 막혀서 아직은 멀리에서 너를 지켜보고 싶어 내가 또 왜 이러는지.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는 장, 음, 일 학년, 저는 흰님반 유치원, 국립유치원 흰님반, 흰님반 브란즈입니다.
처음 너를 봤을 때부터 다르게 운명의 시간은 또 더디게 갔지. 내 가슴은 널 향했고 내 심장은 다시 또 뛰었고 꺼져버리던 희미한 불빛 너로 인해 다시 타오르는 눈빛 마치 오래전부터 널 사랑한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뭔가 이끌리듯 끌려온 것 같아.
애기 목소리, 애기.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눈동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혀지길
짜짜짜.
짜짜짜짜짜. 아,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가장 얘기 싫은 아주
넌 falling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바로바로 됐죠 됐죠. 그러면 아줌마 아줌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바로 어디 지냈죠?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할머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브란즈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바로 바로 됐죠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음, 아, 박사 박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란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바로 바로 이제 엄마 목소리. 어머, 안녕하세요. 브란즈 엄마라고 합니다. 됐죠 됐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요. 브란즈의 브란즈가 목소리를 얼만큼 낼 수 있는 있냐를 한번 봤는데요. 저는 몇 가지인지 여러분들이 세수, 세셨나요? 저는 내, 내느라 못 셌는데요. 여러분들이 세주셨으면 아주 감사합니다. 그러면.